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어떻게 아침 식사는 하셨나요? 저와 함께 지금부터 열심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보세요. 밖에 보면 벚꽃이 너무 활짝 피었어요. 그리고 목련꽃도 활짝 피었어요. 꽃 구경들 한 번씩 가시고 잠깐 운동하시고 난 다음에 밖에 꽃 구경 한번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리고 나의 친구 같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좋겠다를 가지고 팔을 펼치면서 운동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쿵짝, 짝, 쿵짝, 짝, 쿵짝, 짝, 쿵. 오른쪽 뒤로 앞으로 뒤로 왼쪽 쿵짝, 짝 왔다 갔다. 왼쪽으로 팔을 모았다가 오른쪽으로 팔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차차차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앞에 보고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화면이 자꾸 꺼졌다 왔다 해요. 뒤에 보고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화면 저거 한번 봐보세요. 시작. 앞으로 뒤로 앞으로 오른쪽 뒤로 앞으로 뒤로 왼쪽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하나, 둘, 셋, 넷, 쿵, 차차, 셋, 넷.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팔을 펼치면서 자, 전신 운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앞으로 원,
그대 내 친구라면 좋겠다.
오른쪽 뒤,
아무 얘기도 하지 못했던 이런 얘기 또 저런 얘기 밤새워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
왼쪽, 자, 이번엔 뒤로 갈게요. 앞으로
그대 내 사랑이면 좋겠다.
오른쪽 뒤,
서로 바라만 봐도 흐뭇한 예쁜 미소 또 예쁜 마음 그대로 이해하고 믿어주는 그대는 나의 친구야.
건너가서 뒤로 돌아서 차차차, 셋, 앞으로 오른쪽
그대는 나의 사랑이야. 밤하늘 빛나는 저 별처럼 매일매일 소원대면 좋겠다.
뒤로 돌아서 앞에 뒤 차차차 앞에 one, two,
그대의 사랑을 좋겠다. 서로 바라만 봐도 흐뭇한 예쁜 미소 또 예쁜 마음 그대로 이해하고
셋, 왼쪽 뒤로 차차차
믿어주는 그대는 나의 친구야.
옆으로 뒤로
그대는 나의 사랑이야. 밤하늘 빛나는 저 별처럼 매일매일 소원대면 좋겠다.
차차차. 자, 앞에 뒤 앞 오른쪽 뒤
그대는 나의 친구야. 그대는 나의 사랑이야.
왼쪽
밤하늘 빛나는 저 별처럼 우리 사랑도 그랬으면
차차차
좋겠다.
one, two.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체조죠. 체조, 그렇죠? 팔, 전신, 상체 움직이고 밑으로 해서. 그래서 몸을 좀 풀었죠. 예, 손을 꽉 끼워서 앞으로 쭉 뒤로 한번 허리 대고 기지개를 한번 펼게요. 둘, 네. 돌아서 쭉, 네.
자, 어깨 좀 풀어주시고요. 다음은 장윤정의 어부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쉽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뒤로 가서 셋, 넷. 자, 오른발을 누를 때, 오른발을 놓을 때는, 왼발을 들을 때는 오른손이 올라가고, 오른발을 들을 때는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대로 왜 그럴까요? 같은 쪽으로 가면 이상하죠. 그래서 균형을 이루려고, 밸런스 맞추려고. 자, 오른발 들면은, 왼발 들면은 오른손, 오른발 들면은 왼손, 이렇게 올라갑니다. 반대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그렇죠. 왼발이 이번에는 올라가는 게 옆으로 빠졌죠. 앞으로 가서 들고 뒤로 가서 옆으로. 한 번 더 셋, 넷, 뒤로 가서 셋, 넷. 그럼 여기서 이제 오른발 스트레칭 한 발을 가지고 앞으로 오면서 온몸 털기. 이걸 shimmy라고 그래요. 그래서 one, two, one, two. 그래서 어깨, 허리, 골반을 다 움직여주는 거예요. 하실 수 있겠죠? 자, one, two, one, two. 이렇게. 자, 그럼 1번, 2번을 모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만 돌게요. 그냥 옆으로 조금씩 가면 좋겠지만, 네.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둘, 둘, 셋, 넷. 예, 그래서 갈까 말까 뒤로 돌아 셋, 넷. 이렇게 가겠습니다. 다시 시작. 앞으로 가서 들고 뒤로 가서 찍고, 앞으로 가서 들고 뒤로 가서 찍고, 심미 움직이고 셋, 움직이고 짝짝, 움직이고 짝짝, 갈까 말까 뒤로 돌아 셋, 넷. 이렇게 해서 앞뒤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어려운 건 아니고 여러분들 신체 건강을 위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깨 운동. 하나, 둘, 셋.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5살 애기 같아요. 정말 말도 장난 아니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하나, 둘, 셋.
어부바 달라고 툭하면 떼쓰고 해요. 저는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떼쓰고 겹살 만들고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하나요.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 나의 어부바
뒤로 흔들고.
사랑해요 어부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고 뒤로 가서 찍고
내 사랑 나의 어부바
흔들고.
사랑해요 어부바.
하나, 둘, 셋.
닮았어요. 이 사람 특히 그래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끊임없이 장난만 쳐요.
하나 더. 한 번, 둘, 셋.
노래 달라고 툭하면 떼쓰고 해요. 얼레 보아도 달래 보아도 철이 없는
둘, 셋. 돌아서. 하나, 둘, 셋.
떼쓰고 겹살 만들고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자요.
돌아요. 하나, 둘, 셋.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네, 어떠셨어요? 동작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숨이 찰 정도로 운동량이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I wanna marry you. 자, 내가 당신하고 결혼하고 싶은데 저랑 결혼할까요? 이런 얘기죠. 그래서 I wanna marry you. 나는 너랑 결혼하고 싶어. 이런 얘기죠. 자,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앞으로 K로 가세요. 비껴서 가서 뒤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흔들고 이번엔 또 뒤로 가서 찍고 다시 가서 네 번 흔들고 이렇게 돼요. 시작. 앞으로 가서 뒤로 왔다. 1, 2, 3, 4. 뒤로 가서 박수 치고 앞으로 와서 1, 2, 3, 4. 오른쪽으로 한 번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뻥 차고 재즈 박스 하고 또 뒤로 돌면 되겠어요. 자, 뒤에 볼게요. 앞에 가서 찍고 1, 2, 3, 4. 뒤에 가서 찍고 1, 2, 3, 4. 오른쪽 가서 왼쪽으로 세 뻥. 1, 2, 3, 4, 5, 6, 7, 8. 자, 재즈박스 하면서 두 바퀴 돌아 두 번 돌면 되는데 안 되면 그냥 걸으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되시면 걸으시면 됩니다. 자, 가도록 할게요. 어려운 게 없어요. 자, 음악 주세요. 그냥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가서 박수 한번.
It's a beautiful night.
흔들고 뒤로 흔들어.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오른쪽 찍고 1, 2, 3, 4 뒤로 돌아 걸어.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다시 흔들고 뒤로 1, 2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한 번, 셋, 넷, 앞에
I know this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
뒤, 둘, 오른쪽 가서 찍고 왼쪽.
No one will know. Oh, come on, girl.
그냥 걸어도 돼요. 걸어요.
Who cares if we're trash? Got a pocket full of cash we can blow.
뒤,
Shots of Patron.
오른쪽,
And it's on, girl. Don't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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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앞에,
Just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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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뒤로 찍고
And we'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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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른쪽 찍고
If you're ready, like I'm ready. 'Cause it's a beautiful night.
걸어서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1, 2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하나, 둘, 셋, 뒤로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걸어서 셋, 넷,
Oh, I'll go get a ring, let the choir bells sing like ooh. So what you wanna do?
오른쪽
Let's just run, girl. If we wake up and you wanna break up, that's cool.
1,
No, I won't blame you.
2
It was fun, girl.
걸어서 셋, 넷,
Don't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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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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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we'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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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f you're ready, like I'm ready. 'Cause it's a beautiful night.
1, 2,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둘, 걸어요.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Just say I do.
둘,
Tell me right now, baby. Tell me right now, baby, baby, just say I do.
둘, 오른쪽.
Tell me right now, baby. Tell me right now, baby, baby. Oh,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도 실내에서 즐겁게 운동하시고 야외 나가시면 꽃 구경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